2승 9패 했다고 나 오늘? 야, 좀 지칠만하다 진짜. 어떻게 이렇게 지냐? 진짜. 지금 이 기분에 팬 선물을 받은 걸 보면 기분이 좋을까? 그래도 상자 보니까 기분이 좋네. 자, 제가 진짜 너무 궁금했는데 여러분하고 까보려고. 근데 진짜 제가 원래 이 택배 받는 거나 이런 게 없어요. 이걸 소나 언니한테 아니 꼭 그렇게 보내주고 싶었니? 고맙긴 한데 좀 괜히 그거 하니까 소나 언니가 좀 불편하니까. 짠! 지금 첫 번째 대충 위에는 기분이 좋았어. 이거 갖고 확실히 기분이 좋긴 좋더라고. 자, 한 개씩 볼게. 이거 직접 포장한 것 같더라고. 티낼라고 지금 이걸 넣어놓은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 1,000원이라고 적혀있는, 포장할 때 썼나봐. 여기 1,000원이라고 적혀있는 이거 일단 인형인데 여기 써있어. 글도 있어. 얘들은 포로 옆에 놓아주라 하고 넣어놨고요. 앵그리버드. 진짜 오랜만에 보네. 앵그리버드. 그리고 이거는 과자인데 초콜릿이랑 자가비. 사람은 자가비를 먹어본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으로 나뉜다. 김단비 선색 어로. 야, 근데 이거 진짜 뭔가 정성이. 근데 휴지가 있네.
숨겨왔던 나.
까볼게. 아니 왜 휴지가, <laughs> 아니 왜 휴지를 넣었지? 아니 휴지랑 물티슈가 있어요. 이미 쓴 거 아니냐고? 잠깐만. 아니야, 새 거야. 아니야, 새 건데. <laughs> 아니 일단 덕박인 것 같아. 되게 덕박인 것 같아. 선물을 쓴 글이랑 덕도훌 방지용 책상에 두고 쓰셈. 마스크는 병원 가거나 노래방 갈 일 있으면서 요즘 미세먼지 오진데. 카. 아, 이거 물티슈가 아니라 마스크였구나. 아니 휴지는 진짜 감동이네. 야, 휴지를 주실 생각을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과자 또 있어. 새우깡. 이건 뭐냐면 비누 같은데? 비누랑 <laughs> 아, 잠깐만. 이러면 잠깐 이상해지는데? 잠깐, 비누인데. 아, 뭐가 이상하냐? 모르겠는데? 아니, 아니요. 꽃이 들어있어. 어? 냄새 나는데? 비누꽃인가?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꽃 두 개. 이거는 호루라기처럼 생겨가지고 호루라기겠지? 그리고 이거 아무리 봐도 비누인데. 화장 비누는 냄새가 좋아서 쓰는 것보다 집에 두고 방향제처럼 써. 그리고 새 이름은 띠록이야. <laughs> 물을 넣고 불면 띠록띠록거린대. 오, 튤립은 진짜 튤립을 사려 했는데 금방 시들 것 같아서 택배로 보내려면. 와. 뭐야, 터졌어 이건. 대박! 설마 이것은 이것은 아메리카노 스위트. 근데 제가 안 먹는 거긴 한데, 아, 이거 유통기한 봐야 된다. 맞다. 아, 내가 이거 택배를 되게 오래전에 받은 거래. 19년 3월 4일까지. 괜찮은데? 미용 세트. 자, 영준이 쉼표머리 한 거 보고 앞으로 많이 해주라고 보낸다. 저거 살 때 무진장 쪽팔렸음. 또 이건 까봐야 제맛이니까. 아니, 옛날에 영준이 한번 제가 머리 해준 적 있거든요. 쉼표머리라고.
개 선물 감사합니다.
무슨 소리야.
이게 훨씬 촌스러워, 이거 진짜.
3만원 주머니에 꽂아주고 시작해라.
아니, 그때 나쁘지 않았어. 솔직히 나는 되게 괜찮다고 생각했어. 저번 머리 지금 이거라고.
반건조 오징어 다리 컷.
<laughs> 우리 영준이 사람 됐네 라는 느낌을 받았거든.
이게 원래 맞는 건가요? 난 잘 모르겠네.
좀 더 많이 해주라고.
아, 나 창피해.
<laughs> 영준아, 진짜 사람 나네.
아, 아.
진짜 장난 안 치고. 아, 쪽팔리지. 야, 이걸 샀냐. 야, 나도 이런 거 안 사봤어. 나는 어렸을 때도 이런 거 갖고 논 기억이 없어. 난 돌멩이 갖고 놀았지. 제가 받은 거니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니? <laughs> 아닌 것 같은데. 여성분들이 하시는 롤 엄청나게 컸던 것 같은데 나는 왜 유아용으로 줬냐? 그냥 창피하다 약간. 그리고 자, 가장 소중한 누구보다 아름다운 이라는 편지지. 와, 근데 진짜 감동이다. 이때가 내가 방송 쉴 때였대. 내가 방송 쉴 때였는데 그때가 정말 힘들 때였거든. 소나 언니한테 아, 택배 좀 꼭 제발 전달하고 싶은데 받아주시면 안 되냐고. 안녕하세요, 담비 누나, 저 충신이에요. 저는 한동안 꿈 없이 목표 없이 살다가 유튜브로 누나 영상을 접하게 되었어요. 항상 심미 없이 살던 제게 누나가 항상 큰 힘이 되어주셔서 그 고마움을 한번 해드리고자 쪽지와 함께 누나 생각을 하며 소소한 먹을거리를 사봤어요. 고마운 마음을 보답드려야 했는데 닉네임처럼 충신이 되어야 할 텐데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이 야속해요. 아, 내가 그만둔다고 했을 때구나. 원래는 예쁜 말만 듣고 예쁜 것만 봐야 하는 사람인데 현실과는 조금 달라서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더 이상 가는 길에 발목을 붙잡을 수 없는, 아니 잡아서는 안 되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레인 덕배 담비 그동안 수고 많았어요. 이젠 치료받고 유아도 그리고 페북에 사진도 자주 올려주세요. 아참, 튤립의 꽃말은 영원한 애정이에요. 영원히 애정이에요. 사랑은 종. 어딜 가든 황란 비실에게. 든든한 담비 형에게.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마 제발 아무것도
아, 이거 뭐야? <laughs> 아, 진짜, 진짜 감동이네.
레인하트 낄골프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유, 또. 아니, 근데, 뭐랄까, 다 똑같은 마음이었을 것 같아서. 이거가 아니라, 전부 다 잘 보내주려고 했던 게 고마워서. 다 그렇게 생각한 거 아니야? 아님 말고, 아님 말고. 고맙다고, 고맙다고. 뭔가 오글거려서 방송 시작하고부터 지금까지 말 한마디 안 했지만, 돌아올 곳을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말을 꼭 언젠가는 해보고 싶었어요. <laughs> 오글거립니다.
계속 타격할 수 있게 해줘서 고맙습니다.
<laughs> 아, 맷집만 좋아진 것 같아. 돌아왔는데 맷집만 좋아진 것 같아.